나로 돼 있네, 이게. 나로 돼 있어. 구독자 여러분, 아, 지금 한 번도 안 들어오셨는데, 네, 구독자 여러분, 어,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도저히 어디가 어딘지 찾질 못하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이 공원 묘지에 눈, 눈이 너무 많이 쌓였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도저히 분간이 안 됩니다. 분간이. 분간이 안 갑니다, 이게. 마음은 아프지만은 뭐 포항 갔다 올라오면서 다시 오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. 이게 눈으로 다 덮여 있습니다. 지금 그 짐작 가는 곳을 제가 손으로 긁어봤는데 뭐 아니네요. 그래서 국화꽃도 이렇게 사가지고 올라왔는데 뭐 아니니 어떡합니까 이거. 괜히 여러분들에게 허세를 날린 것 같아서 죄송스럽고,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많은 영령들이 잠들어 계신 이곳, 어, 용인 평온의 숲에서 이렇게 있습니다만, 이따가 지금 내려가고 싶습니다. 철미도 여기 어디 있긴 있는데 눈이 다 덮, 덮여 있어 가지고 도저히 분간이 안 갑니다. 그래서 포항에 갔다가 다시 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뭐 할 수 없죠 뭐. 이제 너무 어둑어둑해지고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를 떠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아, 여기까지 왔는데 뭐 방법이 없습니다. 저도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친구 보러 왔더니 또 이렇게 온 날이 장날이라고 싹 눈으로 싹 덮여 있어요, 여기요. 묘지가 다. 네, 싹 덮여 있습니다. 이게 할 수 없습니다. 철민이는 뭐 다음에 와야 되겠습니다. 기타도 메고 철민이가 좋아하는 노래 좀 이렇게 불러왔는데 네, 잠시 일단 중단하고요. 제가 대전 내려가면서 차 안에서 계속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좀 중단했다가 차 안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자, 고맙습니다. 네.